សុំទោស 네, 안녕하세요. 매드 선수 김현준입니다 네, 저쪽에 지금 약간 어수선한 상태여가지고, 네. 제가 뭐, 네? 한마디를 해보셨는데, 어, 뭐, 무슨 어, 말이 어, 필요할까, 사실 뭐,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이번 어, 올림픽에서 저희 매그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응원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뭐, 가기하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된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